1분 뉴스입니다. 오늘 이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 많은 쿠폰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쿠폰 알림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7월 1일과 2일에는 오후 3시부터 시작되며 7월 5일에도 추가 쿠폰이 있을 예정입니다. 여러분 혹시 제가 뽑은 거래 제한 23토츠 5카 거래 가능으로 뭐 시키나요? 23토츠 5카 준다는 소리에 아무 생각 없이 300억 써서 에이전트 돌렸는데요. 생각지도 못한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근데 제가 뽑은 선수를 다시 에이전트 재료로 넣어야 된다는데 이건 맞나요? 꼭 이럴 때만 잘 나온다니까 하열 받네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PC방에서 여름나기 이벤트. 많은 분들이 SSS 등급 어떤 보상 교환해야 되는지 궁금해하셔서 PC방 3시간 40분 접속하고 확률 검증 갑니다. 원래 이런 건 BP가 정배인데 BP 받으려고 220분 버닝 참여한 거 아닙니다. 첫 번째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상자입니다. 이름만 보면 챔스 금카팩 뜰 것 같지만 현실은 100억입니다. 두 번째는 아이콘 1강 포함 오버롤 110 플러스 멀티 강화 선수 100. 솔직히 이건 기대 많이 했는데요. 159억 나왔습니다. 선수 판매하고 수수료 생각하면 거기서 거기네요. 세 번째는 2000fc 받아서 많은 분들이 구매하실 알쏭달쏭 23토츠 상자. 이거 구매해봤는데요. 안 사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2000fc 받는다면 나중에 빠친코 나올 때 그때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